말하기,
어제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국에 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전 한국에서 학원을 차리는 것이 꿈이에요. 작년에 자동차 사고가 나서 돈을 다 쓰지 않았더라면 내년쯤엔 작은 영어 학원을 낼 수 있었을 텐데요. 정말 그럴까요?
말하기.
맞아요. 저도 배우가 되고 싶어서 한국에 왔거든요. 에릭 씨는 한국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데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최선을 다한다면 반드시 꿈을 이룰 거예요. 그럼요. 절대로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